올 봄에는 <clears throat> 비가 워낙에 많이 와가지고 어, 병이 많이 생기는 것 같은데, 이 병 때문에 결과가 어떻게 될지 좀 걱정이 되고 있고요. 어, 끝까지 예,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, 가정용으로 재배하기에는 일단 현재 상태를 보면 어, 라핀체리가 굉장히 훌륭하지 않나. 이렇게 열매가 많이 달리기 때문에 뭐 전문 농가에서는 안 키운다고는 하는데, 여기는 제가 텃밭이라 가지고 뭐 그리고 맛도 있어요. 뭐 제가 체리를 무지 많은 종류를 먹어보진 않았는데 체리 본연의 맛은 충분하고 향도 좋고 예쁘기도 하고 많이 달리고 뭐 별로 하자 없는 품종 같은데, 이게 우리 전문 유튜버님들 보면 이 품종은 맛이 좀 별로다 해서 잘 안 키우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제 입장에서는 많이 달리는 게 좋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